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원금 회복 파트너 김이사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툴젠입니다. 툴젠 금일 상한가를 찍었었는데, 자, 이 종목이 과연 상한가를 찍어주고 이 매물대 영역을 돌파한 뒤에 눌림목 지지라인 파악하고 난 뒤에 얼마나 올라갈 것인지, 올라간다면 올라간 이후에 어디서 저항을 받고 빠지게 될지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을 제가 한번 자세하게 설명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세요. 여러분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참여만 해 주셨어도 팔월 달에 오천만 원, 구월 달에 팔천만 원 이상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었습니다. 금일 구월 삼십일 같은 경우는요, 하루 만에 천백칠십팔만 원의 수익이 났습니다. 이런 수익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께는 매일 백만 원 이상 수익 날 수 있는 시초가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금일 품절주인 양지사가 시초가 삼만 천삼백 원, 즉 사 점 팔칠 퍼센트에서 출발해서 상한가에 안착합니다. 시초가 보시면 삼만 천삼백 원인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계좌 보시면은 평균가 삼만 천삼백 원으로 시초가와 동일하죠. 저는 이렇게 매일 급등하는 단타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문자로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이처럼 시초가 매매 공략 종목과 방법을 함께 보내드렸습니다. 그렇게 팔백삼십만 원 이상의 수익을 내드렸는데, 나도 이렇게 수익 갖고 싶다 라고 하시면 영상 하단 제 개인번호 공일공 이육구사 팔팔공사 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시초가 매매 기법은 오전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아홉 시 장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이 시장가로 매수 걸어 두시면 아홉 시에 장이 시작하자마자 이처럼 평균가로 체결됩니다. 아홉 시에 체결이 되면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 두시고요. 편안하게 본업을 하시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봤을 때 이렇게 수익이 나 있는 그러한 방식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한 번만 보내드릴 건 아니고요. 한 달 정도 꾸준하게 보내드릴 겁니다. 오늘 구월 삼십일 금요일 양지사 종목이 팔백삼십만 원 이십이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전일은 메디프론, 샘표, 오픈테크놀로지, 케어랩스, 문배철강, 가온칩스, 와이티엔, 화천기계, 삼일기업공사. 자, 보이시죠? 이렇게 오 퍼센트 이상씩 한 달이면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이 납니다. 우리가 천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했을 때 오 퍼센트라고 하면 하루 오십만 원이고요. 이십 일이면 천만 원이 되는 겁니다. 한 달 평균 이십이 일 정도가 있으니까 원금 이상이 되겠죠. 여러분들이 욕심을 버리시고 매일 오 퍼센트 이상씩 수익 내는 습관을 들이시면요, 원금 회복은 물론이고 월급 이상의 부수입을 만드시는 겁니다. 그렇게 원금 회복 되신 분들의 감사 문자 몇 개만 소개해 드릴게요. 처음 문자 주시고 삼 개월 만에 원금 회복하신 칠십 대 임봉순 어르신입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시작하셨고요. 계좌가 너무 손실나서 자식한테 말도 못했었는데 이 계좌 살려냈습니다. 계좌가 반토막이 났었는데 세력주 하나에 올인하셔서요. 한 달 만에 원금 회복하신 분도 있습니다. 한참 바쁘신 사십 대 직장인분들 이렇게 세력주로 편안하게 원금 두 배씩 불려가세요. 삼십 대 초반에 코인판에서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까지 박살났던 분인데요. 저와 함께 하면서 원금 회복하시고 한 달 천백만 원 이상의 수익이 나서 감사하다고 문자 주셨습니다. 공장에서 이백칠십 정도 월급 받으시는데요. 그 네 배 이상의 수익이 나셨네요. 요즘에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친구들 코인 많이 하지만 쉽지 않죠. 구간이 명간이라고 전통적인 주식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투자금액 백만 원, 이백만 원으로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오 퍼센트면 하루에 오만 원, 십만 원이니까요. 점심 저녁값 충분히 나오죠. 혼자 하기 어려우니까 김이사가 도와드릴게요. 우리 세력주 금양으로 한 달 만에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이 나서 감사하다고 인증해 주셨는데 삼십 년 주식 인생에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오십 대 형님이신데요. 주식 오래 했다고 잘하는 게 아닙니다. 정확한 정보와 타이밍을 가져야 가능한 겁니다. 여러분들도 원금 회복하시고 월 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갖고 싶으시다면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육구사 팔팔공사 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투자금이 종목에 물려서 아무것도 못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보유하고 계신 모든 종목 다 분석이 되니까요. 제 개인 번호로 종목 상담 요청하세요. 몇 번이든 무료로 상담 가능합니다. 대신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 영상을 하루에서 이틀, 이 주에 삼 주 혹은 그 이상 시간이 지나서 봐도 상관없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보셨더라도 이처럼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단타 종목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수익이 났는데 재참여 가능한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재참여 가능하시니까 다시 한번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문자가 워낙 많이 오다 보니까 스팸 처리되는 경우도 간혹 있는데요. 혹시나 답장을 못 받으셨다 라고 하시면요. 다른 번호로 한 번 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확인해서 답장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종목 툴젠 살펴보겠습니다.
자, 툴젠 같은 경우는요, 주가 급등세 나온 이유가 유전자 가위 기술 재판, 유리한 고지를 점했다라는 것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 이번 상승세가 툴젠이 크리스토퍼 유전자 가위 선발 명자를 가리는 미국의 저촉 심사 중 첫 번째 단계입니다. 모션 페이지에서 유씨 버클리와 브로드 연구소를 상대로 승리했다. 자, 그래서 이 유리한 고지에 참여했다, 올랐다 라는 것 때문에 올랐다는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이 유전자 가위 관련 이슈가, 뉴스가 해외에서 몇 개 들려왔거든요. 관련해서 다시금 관심 받게 됐다라는 거 보시면 되고요. 차트 흐름이나 패턴을 놓고 본다면 어떤 자리 유사하냐? 자, 과거에 이 오월과 유사합니다. 주가가 쭉 빠지다가 양방향 쭉 끌어올리고 거래 실렸죠. 그 뒤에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박스권 그렸다가 눌러주고 반등 나오고 박스권 그렸다가 눌러주고 다시 큰 박스를 그리면서 몇 달째, 수개월째 그 그림을, 흐름을 이어왔다는 거예요. 지금 강력한 매물대 영역이 육만 원 중반 정도인데요. 현재 사만 원 중반부터 해서 이렇게 들어 올렸다. 에다가 단기 박스권 그렸다가 눌러주더라도 이 눌림목 자리 저점 잘 잡아두게 되면 요 박스권 영역 안에서 수익을 낼 수 있고요. 이 영역, 요 구간에서 우리가 대응만 잘했어도 백 퍼센트 이상 수익 났을 거고요. 마찬가지 형태로 이 흐름에 이어지다가 상승한다면 이백 퍼센트 혹은 삼백 퍼센트 수익까지 가능하다. 이런 수익 원하시면 영상 하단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육구사 팔팔공사로 숫자 일 번 보내시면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 주식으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 딱 두 가지만 기억하라고 했죠. 첫 번째, 정보가 있어야 되고요. 둘째, 매수 매도 타이밍이 맞으면요, 수익이 납니다. 정보는 뉴스에서, 타이밍은 차트에서. 제가 뉴스와 차트를 다 풀어드리니까 수익이 날 수밖에 없겠죠. 그렇게 매일 수익 나고 싶으시면 영상 하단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육구사 팔팔공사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시고요. 주가가 상승한다고 해서 무조건 수익 나는 게 아닙니다. 하락한다고 해서 모두가 손해보는 게 아니라 하락할 때도 매수와 매도의 타점이 맞으면 수익이 나고요. 마찬가지 방식이라면 어떤 종목이든 다 수익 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하루 종일 뉴스를 보면서 정보를 파악하거나 차트를 보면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잡아내는 거 어려우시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실시간 카톡으로 소통하는 친목방을 만들었습니다. 친목방에서는 매일 아침 주요 이슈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면서 당일 수익 가능한 종목들의 매수, 매도가 잡아드립니다. 추가로 백 퍼센트 이상 수익 날 수 있는 세력 매집주도 드립니다. 또한 요청하신 종목 상담, 주요 종목에 대한 빠른 정보를 공유합니다. 가족 혹은 배우자 몰래 저점이라고 생각해서 들어갔다가 물리신 분도 있을 테고요. 몰빵한 종목들 손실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주식을 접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많이 힘드셨죠? 그 마음 저도 다 이해합니다. 그렇게 힘들다고 하신 분들 친목방 들어오셔서요, 원금 회복하시고 즐겁게 주식하고 있습니다.
혼자 매매하면서 어려움 겪으셨다면 무료로 진행되는 친목방에서 도움받아 보세요. 마지막이다 생각하시고 연락하시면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까지 맞춤 상담 가능하니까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친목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우측 하단에 제 개인 번호로 좌측 하단에 숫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단톡방에 글이 너무 많아서 불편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그냥 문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수익 나는 종목들만 골라서 보내드릴게요. 여기 아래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밤이건 낮이건 새벽이건 언제든 편하신 시간에 문자 주시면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모두 돈 걱정에서 벗어나시고 여유있게 살도록 도와드릴게요. 이것만 기억하세요. 약은 약사에게, 진료는 의사에게, 원금 회복은요 김이사에게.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